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쿠니입니다. 네, 세상에는 이렇게 큰 삼각대도 있다시피 굉장히 작은 삼각대도 있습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저희 호루스벤누 에프엑스 티엠 쓰리라는 접사 촬영 삼각대인데요. 카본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가볍고 지지력이 좋습니다. 네, 이 제품은요, 열 겹 국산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. 기본 높이는 십구 점 오 센티미터이고 최대 높이는 삼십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그래서 일반 접사 촬영하기도 좋지만 일단 테이블 위에서 촬영하기에도 굉장히 유용한 제품입니다. 다리 각도는 삼 단으로 되어 있어서 다양한 각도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윗부분 나사는 듀얼 볼트로 되어 있어서 팔분의 삼 인치가 필요할 때는 팔분의 삼 인치로 사용하시고 사분의 일 인치 나사가 필요하실 때는 돌려서 사분의 일 인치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로우 앵글 최저 높이는 무려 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제품 자체의 무게는 영 점 삼육 킬로그램이고요. 최대 지지 하중은 십 킬로그램입니다. 놀랍지 않으세요? 삼백육십 그램짜리가 십 킬로그램까지 지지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의 사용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요. 야외 촬영에서 혹시나 monopod에서 monopod 스탠드가 필요할 때는 monopod 스탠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네, 그리고 이 제품 자체가 일반 미니 삼각대보다 훨씬 부피가 작게 나와 있어서 수납에도 굉장히 유리합니다. 이 삼각대는 제품 기능성뿐만 아니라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와서 아, 저도 꼭 하나 갖고 싶네요.